이천이십사 년 고래와 개미팀은 행복한 한 해를 보냈습니다. 리딩방에서 손실만 보셨던 분들, 감정적으로 매매하다가 시장에 돈 빼앗기셨던 분들 모두 이 매매법으로 그 돈 되찾아드렸습니다. 혹시 아직도 혼자 헤매고 계신가요? 그럼 오늘 영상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단 몇 분 집중하면 매일 손익비 좋은 타점들만 잡게 되실 거예요. 바로 시작해볼게요. 처음 트레이딩을 시작하면 누구나 트레이딩뷰에서 여러가지 지표를 찾아 사용하죠. 하지만 너무 많은 정보, 확실하지 않은 활용법, 결과는 연속된 실패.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 고래와 개미팀이 직접 개발하고 검증한 최강의 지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육천 명이 넘는 구독자 수와 사십만이 넘는 조회수, 이 수치들이 바로 저희 지표의 정확도와 신뢰도를 증명을 합니다. 고래와 개미팀 지표들은 스카이 출신 개발팀과 협업하여 직접 개발하고 backtesting까지 완료했고, 오늘은 그 중에서도 세력들의 매수, 매도 시점을 정확하게 포착하는 지표를 공개하겠습니다. 새롭게 개발한 알고리즘은 단순한 보조 지표가 아닙니다. 세력들이 실제로 매집하는 타이밍을 정확히 포착하는 혁신적인 기법입니다. 무료 지표와는 차원이 다른 정확도, 그만큼 압도적인 수익률을 자랑합니다. 일반적인 지표처럼 추세가 다 진행된 후 신호를 주는 게 아니라 추세가 시작될 때 캔들 패턴과 거래량을 분석해 미리 시그널을 제공합니다. 이게 바로 선행 지표의 힘입니다. 여러분은 이 세 가지 매집 시그널에만 집중하세요. 돈주머니, 금메달, 은메달, 기술적 분석 필요 없습니다. 이 세 가지 시그널만 보고 따라하면 손익비 좋은 자리를 쉽게 찾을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위아래 매물대, 물결이 보이실 겁니다. 물결 아래 매집 시그널 그리고 은메달 시그널까지 출현한 게 보이시죠? 여기서 포지션을 잡게 되면 칠 점 육이 퍼센트라는 높은 수익률을 안전하게 그리고 손절가 터치 없이 바로 수익 확보가 가능합니다. 자, 첫 번째 타점입니다. 솔라나 오 분봉 차트고요. 아래 물결 정확하게 캔들 터치 후에 은메달 시그널 출현했습니다. 바로 롱 포지션 잡아보겠습니다. 레버리지 롱 포지션 목표 수익률 도달했습니다. 도달하겠습니다. 삼십삼 점 구오 퍼센트 천백칠십이 달러 수익으로 마무리합니다. 자, 방금 타점 정확하게 하단 물결에서 은메달 시그널, 상단 물결까지 확보했습니다. 특별한 기술적 분석 없이도 세력들의 매집 순간을 정확하게 포착해 초보자도 이 시그널들을 통해서 안정적으로 타점 잡아 큰 수익 확보할 수 있는 매매 지표입니다. 지속적인 매매를 했을 때 이 매매법의 특징은 수익을 볼 때는 크게 가져가고 손실을 볼 때는 짧게 가져가기 때문에 지속적인 매매를 했을 때 내 수익률이 조금 적더라도 내 계좌는 지속적으로 우상향할 수 있는 손익비 좋은 매매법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보조지표 한 개만 사용하기 때문에 트레이딩뷰 무료 버전 이용하시는 분들도 전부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고정 댓글 문의 링크로 문의 주시 직접 설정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문의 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시장을 항해하는 혹등고래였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은 인내심이나 집중력이 있는 분들이라고 생각됩니다. 요즘 같은 시대에 삼십 초짜리 쇼츠 영상도 그냥 넘기는데 이렇게 끝까지 다 보신다는 게 쉬운 게 절대 아니겠죠. 그래서 여기까지 보신 분들에게만 특별하게 말씀드리자면 트레이딩이라는 걸 한번 제대로 배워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운에 맡기는 도박이 아니라 진짜 제대로 된 차트 분석 방법, 작도 방법, 패턴 분석 방법 이런 걸 알아두시면 더 나아가서 하루 목표 수익률 정하기 혹은 한 달 시드 두 배 챌린지 등 좀 체계적으로 자산을 운용하실 수 있게 됩니다. 제가 도와드릴게요. 어제처럼 운에 맡기는 그런 비확실한 매매가 아니라 안정적으로 꾸준하게 올해 시장에서 돈 벌어가고 싶으신 분들은 공부방에 일단 들어와 보세요. 어렵지 않습니다. 이 작은 차이 하나로 누구는 발산장에서 청산당하고 누구는 하루 삼십만 원, 오십만 원씩 꾸준히 벌어갈 수 있는 겁니다. 입장은 조건 없이 무료로 가능하니까 혼자 잘못된 방법으로 매매하지 마시고 사백 명 넘는 저희 팀원분들과 함께 같이 배워나가시면 됩니다. 방법 익히는데 두세 달도 안 걸려요. 그 정도 투자해서 돈을 버는 치트키를 배우시는 건데 이 정도도 못하면 돈 벌 자격 없습니다. 신청하시면 안내 드릴 거니까 지금 당장 클릭하시고 바로 입장하세요.